약간 애기 같은 말투 있잖아요.
음, 했는데요.
해서요. 그래가지고요.
<laughs>
<laughs> 여러분이 항공과를 가기 위해서, 항공과 면접을 보기 위해서 가장 먼저 바꾸어야 하는 것이 무엇인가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은 우리 학생들한테 어떤 조언을 해주고 싶으세요?
아무래도 이제 제일 먼저 바뀌어야 하는 것 중에 외모를 좀 빼놓을 수가 없겠죠.
음.
그래서 무조건 예쁘고 날씬한 사람만 승무원 한다라는 것은 절대 아니고요. 사실 단정하고 청결하게 자기관리가 잘 된 지원자라면 서비스인으로서 좀 시작할 준비가 됐다라고 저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음.
그래서 일단 먼저 학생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는 몸무게 있잖아요.
아, 맞아요.
네.
<laughs> 몸무게 몇 킬로까지 빼야 돼요, 선생님?
네, <laughs> 맞아요.
이거 진짜 많이 물어보잖아요.
많이 물어보는데 사실 정확한 기준이 없잖아요. 그렇다고 또 마른 체형만 선호하는 것도 사실 항공사에서 아니고요.
음.
그래서 몸무게 숫자에 좀 집착하다 하기보다는 면접복이나 유니폼을 입었을 때 좀 균형 잡힌 몸과 이미지를 본인이 만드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고 좀 전 생각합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 면접복 피팅을 요즘 하고 있는데 친구들 피팅하면서 제일 많이 이제 제가 잔소리하는 게 전체적으로 균형 잡혀 보여야 된다라는
음,
맞아요.
이야기를 참 많이
음.
음,
해요. 왜냐하면 날씬한 친구들은 날씬한 친구대로 몸에 딱 맞춰가지고 되게 꽉 낀 자기의 날씬한 몸을 보여주고 싶어 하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전체적인 비율, 어깨가 넓어 보이지 않게 혹은 엉덩이가 너무 커 보이지 않게 이런 전체적인 비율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서 보셔야 되고요. 또 약간 등치가 조금 커 보이는 친구들은 사실 면접복으로 커버가 가능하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맞아요.
어떤
음.
체형이 되죠.
블라우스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죠.
맞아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잘 선택을 해서 비율이 좋아 보이는, 전체적으로 조금 슬림하고 날씬하고 단정해 보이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만들어 나가는 게 외모적으로
음, 음,
피부
음,
중요할 것 같아요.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음,
그런데 이제 보통 메이크업을 했을 때 본인에게 어울리게 좀 할 수 있도록 평소 연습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좀 여드름이 좀 심한 피부여서 고민이 좀 있으시면 이제 저는 미리 치료를 가서 받는 것을 좀
음. 음. 맞아요.
음, 맞아요.
권합니다. 네.
여드름 붉은기가 많이 올라오게 되면 사실 메이크업 했을 때도 전체적으로 약간 긴장한 것처럼 빨개 보이잖아요.
음, 음. 붉어 보인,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그래서 미리 관리를 받아 놓으면 훨씬 더 깨끗한 인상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맞아요.
네.
이 울퉁불퉁한 것만 조금 제거를 해도 나머지 톤 정리 같은 경우는 화장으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교정기 끼는 친구들이 이제 많이 걱정을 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항공과 면접은 미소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 교정기를 착용해도 되는지 이런 것에 대한 질문도 많은 것 같아요.
음. 근데 사실 지금 항공과 면접에서는 조- 교정기 착용하고도 이제 면접 봐도 되죠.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교수님들이 모두 이 부분을 감안하시고 면접을 보시기 때문에 어, 만약에 피부처럼 똑같이 교정기 지금 생각이 있다라고 하는 학생들은 미리 이제 치과에 가서 치료를 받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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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실제로 항공사 승무원들 중에 교정기 하고 일하는 승무원 본 적 있으세요?
음.
저는 외항사에서 근무할 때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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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안 보이는 안쪽에 하는 치아 교정기 이제 착용하고 비행하는 친구들은 본 적이 있거든요. 네.
네, 국내도 비슷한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이제 보여지면 그걸 바라보는 승객 입장에서는 조금 불편하실 수 있기
음, 음, 음.
음,
때문에 그래서 안쪽으로 착용하는 경우는 있어요.
음.
그래서 그 승무원은 그런데 만약 항공과 준비, 면접 준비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교정기를 차고 있으면 미소 연습을 할 때 자신감 있게 할 수가 없잖아요.
맞아요. 음.
그리고 웃으면서도 자꾸 입을 오므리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만약 교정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은 미리 의사 선생님과 상의를 해서 면접 시기에는 그 교정기를 살짝 제, 임시로 제거를 한다거나 할 수 있는 그 기간만 좀 빼놓으면 그래도 아무래도 이미지적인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면접 기간에는 착용을 안 하는 게 그래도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듭니다.
음, 맞아요. 음, 음,
맞아요.
음.
지금 외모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좀 가꾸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는데 사실 이목구비, 뭐 치아 교정 이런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저는 사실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건 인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너무 중요하죠.
음,
네, 맞아요.
음.
그래서 표정 연습을 어떻게 하느냐, 표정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 이런 부분을 좀 신경을 많이 쓰셨으면 좋겠다라고 조언을 드리고 싶어요.
음. 네. 네.
우리도 처음 사람을 딱 만났을 때 이 사람 눈이 참 예쁘네 이것보다 그냥
음,
음. 저는 느낌.
전체적으로 되게 느낌이 좋다, 인상이 좋다 이런 걸 결정을 먼저 하기 때문에 어, 잘 웃는 표정, 그리고 호감 가는 표정, 좀 친절해 보이는 인상 이런 것들을 위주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요.
맞아요. 음. 음. 네. 음. 음.
또 하나는 자세. 예요.
중요하죠. 네, 자세.
요즘 고등학생들 특히 키가 조금 크다라는 친구들 보면 거의 대부분 약간 구부정한 자세로 있잖아요.
음, 음, 음.
음,
근데 이게 학교를 다니면서 굳어진 자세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특히 학교에서 이렇게 선생님 수업 들으면서 이렇게 <laughs> 점점 눕잖아요.
네.
<laughs> 피곤하니까 자꾸 땅바닥으로. 그래서 자꾸 이런 구부정한 자세에다가 특히 핸드폰 보고 노트북하고 네,
계속 이렇게 보고.
맞아요.
패드하고 이러면서 목이 이렇게 되죠.
음, 거북목 굉장히 요즘에 많잖아요.
네. 음, 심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서 있으라고 할 때도 바른 자세로 서세요 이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맞아요. 많이 봤어요.
어, 목이 자꾸 튀어나오는, 그리고 턱을 자꾸 들게 되죠.
이런 친구들. 네.
이런 자세들을 우리가 평소에 좀 신경을 써서 교정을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또 저는 면접을 대하는 그런 태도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항공과 면접 태도, 그러면 저는 예의 바름과 그 다음에 적극성, 이렇게 두 가지로 정의를 하고 싶어요.
음.
그래서 그 예의 바르다라는 것을 좀 보여주기 위해서는 사실 말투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아, 저는 그래서요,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보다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로 표현을 해주는 게 그런 어떤 예의 바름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말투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맞아요. 그리고 그 약간 애기 같은 말투 있잖아요.
음. 음.
해서요. 그래가지고요.
했는데요.
<laughs> 이런 말투 이제 고등학생은 사실 어린 친구들이긴 하지만 좀 애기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전 좋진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네. 맞아요. 그런 정확히 말하는 그런 말투도 굉장히 중요하고, 또 두 번째는 어, 적극적인 태도예요. 그러니까 어떤 질문을 면접관이 물어봐도 그것에 대해서 성의 있게 말하려고 하는 그런 적극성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또 어, 너 항공서비스학과 들어와서 저는 이렇게 활동할 거고 이렇게 공부하겠습니다라는 그런 포부가 들어간다면 그런 적극성을 보여줄 수 있는 중요한 행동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저는 이런 적극성을 가장 잘 어필할 수 있는 게 목소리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네.
네, 정말 맞는 것 같아요.
음.
딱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의 그런 태도, 그리고 눈빛, 그리고 가장 그걸 드러낼 수 있는 게 사실 목소리잖아요.
음. 음.
그래서 처음 내가 답변을 하는, 뭐, 저는 몇 번 누구입니다 라고 하는 그
음.
음.
답변도 중요하고, 혹은 내가 받은 처음 질문에 대한 답변의 첫 문장을 굉장히 큰 목소리로 자신감 있게 해야지 그런 적극성이 드러날 수 있다고 봅니다.
맞아요. 음. 음.
맞아요. 좀 씩씩한 태도로 학생다운 모습을 좀 자신감 있게 보여주는 게 좀 좋죠, 아무래도.
음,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이런 밝은 표정, 그리고 바른 자세, 그리고 면접을 임하는 그런 예의 바르고 적극적인 태도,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